안녕하세요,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 백자TV입니다. 우주에서 온 DNA 포켓몬 테오키스 4종이 동시에 raid에 등장합니다. 노말폼, 어택폼, 디펜스폼, 스피드폼까지 각자의 개성이 너무나 뚜렷한 환상의 포켓몬들을 완벽하게 공략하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오키스는 3세대 포켓몬 도감번호 386번의 DNA 포켓몬입니다. 레이저를 쬐은 우주 바이러스의 DNA가 돌연변이를 일으켜 태어났다고 합니다. 테오키스는 4가지 폼이 존재하는 포켓몬입니다. 일반 모습인 노멀 폼, 공격에 특화된 어택 폼, 방어에 특화된 디펜스 폼, 그리고 스피드에 특화된 스피드 폼까지 총 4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번 raid에서는 멋진 황금색 이로치도 4종 모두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이로치를 노란 단무지라는 재밌는 별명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테오키스 4가지 폼은 모두 에스퍼 단일 타입입니다. 따라서 모든 폼은 약점이 동일합니다. 바로 고스트, 벌레, 악타입에게 2배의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제 폼별 종족치와 공략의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노멀 폼입니다. 종족치는 공격 345, 방어 115, 체력 137로 공격에 조금 더 치중된 밸런스형입니다. 100CP는 1806CP, 날씨 부스트는 2257, 최대 강화시 3573CP입니다. raid 난이도는 수월한 편입니다. 노멀 폼은 일반 스킬로 에스퍼 타입의 사념의 박치기, 전기 타입의 차지빔을 배우고 special skill로는 노멀 타입 파괴광선, 전기 타입 10만볼트, 에스퍼 타입 사이코 부스트를 배웁니다. 다음은 어택 폼입니다. 공격력 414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가졌지만 방어력은 46으로 종이장처럼 낮습니다. 110P는 일반 1474CP, 날씨 부스트 1842CP, 최대 강화시 2916CP입니다. raid 난이도는 솔로 플레이가 가능할 정도의 방어력입니다. 네, 어택 폼은 일반 스킬로 사념의 박치기와 독타입의 독지르기를 배우며 special skill로는 악타입 악의 파동, 전기타입 전자포, 에스퍼타입의 사이코 부스트를 배웁니다. 네, 세 번째는 디펜스 폼입니다. 방어력 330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자랑하지만 공격력은 144로 낮습니다.
100CP는 일반 1299CP, 날씨 부스트 1624CP, 최대 강화 시 2570CP까지 올라갑니다. 디펜스 폼은 과거 슈퍼리그에서 활약했던 포켓몬이지만 현재는 카운터 기술들이 너프되며 거의 퇴물이 됐다고 합니다. 디펜스 폼 기술은 어택 폼과 유사하지만 일반 스킬 독지르기 대신 카운터가, 특수기술 악의 파동 대신 스톤 샤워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자포가 10만 볼트로 바뀌었습니다. 네 번째는 스피드 폼입니다. 공격 230, 방어 218, 체력 137이라는 무난한 종족치를 갖고 있습니다. 100CP는 일반 1645CP, 날씨 부스트는 2056, 최대 강화 시에는 3255CP까지 올라갑니다. 노멀 폼과 일반 기술은 동일하나 특수기술에서 파괴광선이 스피드스타로 대체되었고 전기기술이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 네, 레이드 추천 포켓몬입니다. 고스트 타입은 네크로즈마, 기라티나, 메가 팬텀, 메가 다크펫 등을 추천합니다. 벌레 타입은 메가 헤라크로스, 메가 뿌사이저, 불카무스를 추천합니다. 악타입은 메가 마기라스, 삼삼들의 메가 갸라도스, 메가 헬가를 추천합니다. 2배의 데미지를 주는 고스트, 벌레, 악타입을 제외하고 0.5배의 데미지를 주는 격투와 에스퍼를 제외한 나머지 타입이 기본 데미지를 줍니다. 테오키스의 특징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테오키스는 에스퍼 타입의 전설급 포켓몬이지만 뮤츠라는 완벽한 상위호환 포켓몬이 존재하기 때문에 레이드에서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둘째, 어택폼은 처참한 방어력으로 솔로 플레이로도 공략이 가능합니다. 셋째, 디펜스 폼은 루기아를 넘는 방어력을 자랑하지만 기술이나 CP 등을 고려하면 사용하기는 좀 어렵겠네요. 네, 네 가지 폼 모두 체력이 낮은 게 흠입니다. 그나마 쓸만한 포켓몬을 건지라면은 디펜스 폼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네, 오늘 준비한 테오키스 4종 레이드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레이드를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포켓몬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